진짜 되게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아, 저도요. 저도.
감량도 그러면 작품 때문에 엄청 많이 하고 이럴 때도 있어요.
엘티엔에스 사실 작품 하면서 감량을 좀 했었어요.
이제 나올 작품이죠.
그렇죠. 티빙 오리지널 드라마고요. Long Time No Sex 육 부작 드라마예요.
어.
저는 택시 기사님으로 나오고 이솜 배우가 호텔리어로 나오는데 이 우리 이 부부가 섹스리스 부부인 거죠.
네. 음, 네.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
저렇게 되지 말아요.
나한테 느낌이.
다이나믹 듀오도 최자형도 너무 좋아하지만 그만큼 최자 로드도 굉장히 좋아해서 여기 정말 나와 보고 싶었거든요.
아하. 아니 근데 사실 관상이 먹는 거 좋아하는 관상이잖아. 우리끼리 보면 알잖아요. 그냥. 식탁 위에서 치는 사람도 얼굴이 있거든.
네.
<laughs> 잘 안 해봤는데. 이거, 이거 어떡해. 이렇게.